안녕하세요. 모아바의 박선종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일 회차 필기시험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월 중순부터 진행되었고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출제 경향과 신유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제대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기사, 산업기사는 씨비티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람마다 문제가 상이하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원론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원론에서는 신유형 문제, 변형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들보다는 살짝 난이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신출 문제입니다. 상온 상압에서 수소, 공기의 혼합기체가 완전 연소하기 위한 수소의 부피비는 얼마인가? 다만 공기 중 산소는 이십일 볼륨 퍼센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 연소하기 위한 이라고 문제가 나오면 완전 연소 반응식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몇 대 몇 비율로 반응을 하는지 그거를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수소 기체는요. 수소 기체는 산소와 결합했을 때 어떤 생성물이 나와요? 에이치 투 오 수증기가 발생합니다. 이때 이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용해서 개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H가 두 개 들어갔으니까 두 개 나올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산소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나올 수 있도록 반응물의 산소 몰수를 조정하는 겁니다. 몇 몰로? 이분의 일 몰로. 요렇게 해서 완전 연소 반응식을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일 몰에 수소가 완전 연소되려면 이분의 일 몰에 산소가 필요하다. 요렇게 체크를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부피를 가지고 있는 수소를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 부피만큼의 산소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됐죠? 근데 전체 공기 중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 공기는 얼마만큼이, 그러니까 공기의 몰수는 몇 몰이 필요한지 확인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영 점 오 몰인데 얘가 딱 몇 퍼센트만큼이에요? 이십일 퍼센트만큼, 그만큼이 영 점 오라고 합니다. 그럼 전체 일로 봤을 때 이때 공기의 몰수는 영 점 이일 분의 영 점 오가 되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계산기 이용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이 점 팔삼, 어, 이 점 삼팔이죠. 이 점 삼팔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구해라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쵸? 수소의 부피비입니다. 그렇다면 공기는 전체 이 점 삼팔 몰이 필요해요. 무엇을 하기 위해? 일 몰의 수소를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 근데 지금은 수소하고 공기의 혼합 기체 전체 몇 몰이다? 전체 삼 점 삼팔 몰 중에서 무엇을요? 수소의 몰수를 구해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삼 점 삼팔 분의 일 몰만큼의 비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백 해서 백분율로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은 부피비를 몰수비로 했는데 이렇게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우리 부피비는 몰수비고 이 몰수비는 개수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의 몰수가 필요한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이 점 삼팔 분의 일 아닙니다. 전체, 전체 이 혼합 기체의 몰수 분의 수소가 차지하고 있는 몰수 요렇게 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변형 문제입니다. 이십 도씨 물분무 소화약제 영 점 사 킬로그램을 사용하여 거실의 화재를 소화하였다. 물이 기화하면서 흡수한 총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인가? 단 뿌려진 물은 모두 기화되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처음에 이십 도씨의 물 분무 약제, 즉 물을 영 점 사 킬로그램 뿌린 거고요. 전부 다 수증기로 기화했습니다. 라는 거죠. 그럼 요 사이에 어떤 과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먼저 백 도씨의 물로 온도가 올라갔을 거고요. 그리고 이 백 도씨 땅 도달하면 이제는 끓는 점이니까요. 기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 도씨 수증기로 전부 다 기화되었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온도 상승에 필요한 열량을 현열이라고 했고요. 온도 상승 과정 없이 상태만 변화하는 데 필요한 열량을 잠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열값과 잠열값을 전부 다 고려해 줘야지만 전체 총 흡수한 열량을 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헌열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물의 비열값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의 비열값은 몇일까요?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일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 그리고 도씨 이렇게 해서 비열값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단위 질량당 일 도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비열에다가 곱하기 몇 킬로그램이에요? 영 점 사 킬로그램. 다시 곱하기 몇 도만큼 올라갔나요? 요거 이십 도 바로 대입하시면 안 되고요. 온도의 차이입니다. 이십 도씨에서 백 도로 넘어갔기 때문에 딱 팔십 도 올라갔죠. 그래서 팔십 도 온도 차이 이렇게 곱해주시면 현열값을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다가 잠열도 같이 더해 주셔야 됩니다. 잠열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기화되면서 일어나는 잠열이죠. 기화 잠열 또는 증발 잠열이라고 합니다. 증발 잠열 값을 알고 계셔야 돼요. 몇이었나요? 오삼구, 오삼구, 오백삼십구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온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온도에 관련된 단위가 없겠죠. 그래서 잠열은 딱 이렇게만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몇 킬로그램이에요? 영 점 사 킬로그램. 얘를 구해 주시면 정답 사 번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단위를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신출 문제입니다. 근데 사실 십오 년 전에 소방시설 관리사에서 한번 출제가 됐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아, 기사 관연도만 볼 게 아니고 상위 자격증이나 혹은 소방 관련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그런 시험까지 폭넓게 확인을 해줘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방 대상물의 크기가 가로 팔 미터, 세로 십 미터, 높이 오 미터인 가로가 팔 미터, 세로가 십 미터, 높이가 오 미터인 구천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의 발열량을 갖는 특정 가연물이 가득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이 대상물 안에 가연물이 가득 빽빽하게 채워져 있는 그런 상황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 내의 화재 하중은 몇 킬로그램 퍼 미터 제곱인가? 자, 우리 화재 하중이 무엇이었나요? 그쵸? 단위 면적당 가연물의 양, 얘를 화재 하중이라고 했습니다. 화재 하중의 공식 기억하실까요? 화재 하중은 먼저 단위 면적이라고 했으니까 바닥 면적으로 나눠줄 겁니다. 그리고 요 화재실 안에 가연물의 종류들이 엄청나게 많겠죠. 그래서 가연물의 양을 표현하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가연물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바로 목재 가연물. 자, 이 목재의 단위 발열량으로 다시 한번 나눠줄 겁니다. 목재의 단위 발열량은 사천오백이었고요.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으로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목재 일 킬로그램이 탔을 때 이때 발열량이 사천오백 킬로칼로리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분자에다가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가연물들의 전체 발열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뭐 큐티다 라고 했을 때 이때 단위는요, 킬로 칼로리가 되겠습니다. 자, 사실 화재실 안에 가연물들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 만약에 많다라고 한다면 각각의 발열량들을 합산해서 시그마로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발열량 어떻게 구해줘요? 각각의 가연물들의 단위 발열량, 우리 간단하게 그냥 단위만 적어볼게요. 일 킬로그램당 발생할 수 있는 열량, 단위 발열량 곱하기 해당 가연물의 질량 해주시면 킬로칼로리로 발열량이 나옵니다. 두 번째 가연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식 거쳐서 발열량을 구해주시고 얘를 더하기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화재 하중을 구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건에 맞춰서 전부 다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 면적은 팔 곱하기 십이죠. 팔 곱하기 십 해서 미터 제곱으로 표현을 해주시고요. 사천오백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적어주시면 됩니다. 요것 분해, 그 다음 전체 발열량을 체크를 해줘야 돼요. 먼저 이 가연물의 단위 발열량이 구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구천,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고 어차피 가연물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해당 가연물의 질량만 곱하면 끝나겠죠. 그래서 질량을 곱하려고 봤더니 질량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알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이 대상물 안에, 소방 대상물 안에 가연물이 가득 채워져 있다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특정 가연물의 체적을 알고 있는 겁니다. 몇이에요? 특정 가연물의 체적은요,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오, 단위는 체적 단위 미터 삼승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체적 단위만 알고 있을 때 질량 단위로 어떻게 바꿔줘요? 그때는 밀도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밀도라고 하는 것은 단위 체적당의 질량입니다. 단위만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이고 이 밀도를 곱해주면 우리 일 미터 삼승당의 질량을 알고 있는 거니까 싹싹 소거되면서 킬로그램으로 질량 단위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밀도를 곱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밀도가 나와 있나요? 밀도는 안 나와 있지만 비중이 나와 있습니다. 자, 비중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밀도를 준 거하고 똑같아요. 다시 비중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비중량을 준 거하고 똑같습니다. 비중은 감마 워터분의 감마고 어차피 중력 가속도 또 동일하게 소거 가능하니까 로 워터분의 로로도 충분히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밀도는 뭐예요? Rho water 곱하기 S죠. 이항하시면 돼요. Rho water, 물의 밀도는 천이었고요. 곱하기 비중은 영 점 팔이라고 합니다. 팔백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자, 팔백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 요거 해주시면 킬로그램으로 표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대입해 볼게요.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오 곱하기 팔백 해서 킬로그램으로 표현하시면 끝납니다. 자, 요거 계산해 보시면 이 번 나옵니다. 그래서 아, 요런 문제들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기존에 화재 하중 문제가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밀도를 이용해서 등가 질량 단위로 환산하는 그런 문제는 아마 처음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 과목 유체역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 신출 문제입니다. 수압기는 어떤 법칙을 원리로 하는 장치인가? 수압기라고 하는 것은 물수, 물의 압력을 조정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즉, 물의 압력을 조정할 수 있는 조정장치, 즉 수격 방지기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자, 수격 방지기는요, 배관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말단에 설치해서 스프링의 장력으로 충격을 흡수하기 위한, 즉 충격을 완화시켜주기 위한 장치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배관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을 때 물의 압이 너무나 과해지면 스프링이 쭈그라듭니다. 그래서 충격을 완화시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요 위쪽으로는요, 뭐가 들어가 있나요? 뭐 물론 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 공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공기라고 하는 유체는 얘는 압축성 유체죠. 압이 가해졌을 때 부피가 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에 의해 완충작용을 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 우리 기체니까요. 기체의 법칙 중에서 보일의 법칙 체크하시면 되겠죠? 피브이는 항상 일정하다, constant하다. 요 법칙이 바로 보일의 법칙이었습니다. 자, 우리 압을 가했어요. 이때 부피가 어떻게 된다? 그쵸? 감소, 쭈그러진다, 찌그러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충격을 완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실 압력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뭔가 파스칼의 법칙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격 방지기는 무조건 보일의 법칙으로 만들어낸 수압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응용 문제입니다. 용적 이천 리터의 용기에 압력이 영 점 사 메가파스칼, 온도가 오십오 도씨인 혼합기체의 체적비가 메탄 삼십오, 수소 사십, 질소가 이십오 볼륨 퍼센트가 있을 때 이 혼합기체의 질량은 얼마인가? 자, 그러면 무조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으로 풀어주셔야 됩니다. 애초에 기체라고 나왔고요. 용적과 압력, 온도 조건이 다 제시가 되었을 때 해당 체적, 용적에 대한 단위를 질량 단위로 바꿔보세요. 요런 문제죠. 그러면 무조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으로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피브이는 엔알티다. 요 방정식이고요. N은 M분의 W로 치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건, 조건을 전부 다 대입하시면 되겠죠? 자, P는 압력 영 점 사 메가파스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 점 사 단위를 메가가 아니고 킬로로 바꿔보려고 해요. 그러면 곱하기 십의 삼 승 해서 킬로파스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왜 굳이 킬로파스칼로 바꿨을까요? 그쵸? 기체상수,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 기체상수는 영 점 영팔이. 이때 단위는요, 에이티엠 곱하기 미터 삼 승 per 킬로몰 곱하기 켈빈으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압력이 요 에이티엠 단위가 아니고 파스칼 단위입니다. 그러면 팔 점 삼일사 킬로 파스칼 곱하기 미터 삼 승 per 킬로몰 켈빈으로 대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저는 요거 그냥 파스칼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킬로파스칼 말고 그냥 파스칼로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팔천삼백십사 요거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기체 상수를 대입하냐에 따라서 압력 단위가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곱하기 V는요, 이천 리터인데 지금은 리터 삼 승으로 대입해 보려고 합니다. 왜요? 질량 킬로그램으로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 리터를 바로 대입하지 말고 영 세 개 땡겨서 이 리터 삼 승으로 단위 환산해서 대입하시면 됩니다. 요 값은 이제 분자량 가볼 거예요. 자, 분자량은요, 메탄, 수소, 질소 전부 다 고려해 주셔야 되겠죠. 전부 다 부피비로 나와 있으니까 충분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메탄. 먼저 메탄의 분자량은 몇이에요? C 십이, H는 일. 일이 네 개 있으니까요. 요거 해보면 십육 나오네요. 십육 킬로그램 per 킬로몰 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영 점 삼오 플러스 수소, 수소는 원자량 하나당 일이죠. 근데 두 개 있다고 하니 분자량은 이가 되고요. 곱하기 사십 퍼센트 곱하기 영 점 사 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질소는요. 질소 원자량은 십사. 근데 두 개가 있으니까 분자량은 이십팔이 되고요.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니까 영 점 이오. 요렇게 해주시면 우리 분자량으로 킬로그램 per 킬로몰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 분의 질량이 미지수예요. 요거를 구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 곱하기 자리가 모자르니까 요 밑에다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R, 우리는 팔 점 삼일사 요거 대입하려고 지금까지 노력을 한 거고요. 얘를 그냥 간단하게 키로줄 per 킬로몰 켈빈으로 표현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곱하기 T, 온도는 오십오 도고 무조건 이백칠십삼을 더해서 켈빈 단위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은 조금 이해하는데 어렵고 막 헷갈리고 할 수도 있어서 제가 단위를 전부 다 표기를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문제풀이 하실 때에는 단위 안 적으셔도 돼요. 되셨죠? 이렇게 해서 요 W만 미지수니까 충분히 solve 이용해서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요거 해보시면 삼 점 구삼 나옵니다. 정답 맞는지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사과목 기계 분야의 소방시설 구조 원리에서 변형 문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법규 파트에서는 따로 신유형의 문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전 과년도에서 전부 다 풀었던 문제가 다시 그대로 나오는 그런 형태였고요. 사과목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과년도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딱 하나 변형 문제가 있었는데 변형 문제라고 해서 막 답이 달라지거나 하는 것은 절대 아니었어요. 다만 지문만 살짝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중 피난기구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피난기구를 설치하지 아니하여도 되는 소방대상물로 틀린 것은? 이전에도 답은 요거였어요. 우리 문화집회, 운동, 판매, 영업, 노유자 시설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바닥 면적이 천 이상일 때에는 제외한다. 그 문구가 그대로 적혀져 있었습니다. 다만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한 지문만 살짝 바뀌는 그런 정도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다가 해설을 넣어놨습니다. 우리 피난기구에 설치 제외될 수 있는 장소들인데요. 사실 엄청 많아요. 일 번, 이 번은 적합한 층과 또 옥상에 관련된 기준이 들어가 있었고 삼 번부터 칠 번까지 쭉 나타내 봤습니다. 여기에서 지문이 전부 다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삼 번 보시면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이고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사 층 이하이며 소방사다리차가 쉽게 통행할 수 있는 곳이고 또 개구부가 두 개 이상 설치가 되어 있는 층.
얘는 해당 층을 얘기하는 건데 이때 다음 용도로 사용하는 것으로서 천제곱 이상의 바닥 면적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제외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다만 기준으로 그냥 지문이 나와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답 지문으로 체크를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맞는 표현으로 제시가 되었고요. 한 번씩 그냥 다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문제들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최근 기출에서의 트렌드를 또 분석해 놨는데 이런 것들에 맞춰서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원론 파트에서는 과거 출제된 문제가 그대로 나오기보다 기본 개념들을 바탕으로 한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원론은 이렇게 쉬운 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계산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또한 유체역학들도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문제들로 출제가 되었었는데 요새는 이해를 묻는 문제, 예를 들어서 법칙에 관련된 말문제, 유체의 특성을 물어보는 말문제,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용되거나 숫자가 바뀌는 등 변형 문제와 고난도의 문제들이 다수 출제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와 합격률 조정을 하기 위한 킬링 문제가 동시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라면 무조건 선택과 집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내가 킬링 문제는 꼭 맞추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런 문제는 과감하게 그냥 버리시고요. 무조건 풀 수 있는 요 기본 문제들, 기본 개념에 관련된 문제들만 열심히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향후에는 상위 자격증뿐만 아니라 관리사나 기술사 문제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에서도 문제들을 발췌해서 출제할 경향이 있고요. 또한 고체 에어로졸, 지금까지는 나온 적은 없지만 고체 에어로졸, 창고시설, 공동주택, 도로터널, 지하구 요런 데에서 좀 난이도 있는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저장 시설도 사실 요 시설에 스프링클러 들어가죠. 옥내 들어가죠. 요런 데에서도 출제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필기는 단순 과년도 씨비티로 풀어주시면 안 되고 이론에 대한 정확한 이해 위주의 학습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